멘트, 멘트 짧게 할게요. 아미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합니다. 비아이비방송 파트너 아미하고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한스님입니다. 삼월 이십일입니다. 음력은 이월 스물아흔 날입니다. 정초길 소날 되겠고요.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탄생화는 보라색 튤립이 되고 있고요. 탄생석은 우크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삼월달 탄생은 아쿠아마린이고 오늘은 탄생목은 라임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이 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전화가 흔합니다만 그때가 한양과 인천 사이에서 국내에서 최초의 전화기가 설치됐던 날입니다. 천구백이 년 삼월 이십일은 인천과 서울 사이에 최초로 어, 일반 시외 전화가 가설됐는데 이때 가입자가 총 다섯 명이라고 합니다. 같은 해 유월 인천 시내 교환 전화기가 가설되고 인천 우체국에서 교환 사무를 시작했고 이어 천구백사 년엔 인천 정거장과 우편국 옆에 자동 전화를 설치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오 년엔 전화 통화 사무를 인천 우체편국에서 시작했고 당시의 전화기는 에릭슨사에서 제작한 자석식 단식 교환기와 벽걸이형 전화기였다고 전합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서 있었던 기념일입니다. 세계 행복의 날입니다. International Day of Happiness라고 하죠. 매년 삼월 이십일에 해당하는 국제기념일로 국제연합이 제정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팔일에 유엔 고문 제임 알렌이 제정하여 국제연합총회에서 천구백구십삼 개 회원국이 만장일치로 유엔 결의를 채택한 세계 행복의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특이한 일은 그렇게 없습니다. 그럼 우리 주변에서 생일 맞는 유명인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생일 있는 유명인들도 오늘은 극히 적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일 년생이 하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이십일 날 나오신 배우, 여러분 전원일기 아시죠? 전원일기에서 최 회장님 댁 있죠. 아, 최 회장님 댁 그 아들 둘이 있는데 둘째 아들로 나왔던 분입니다. 유인촌 배우입니다. 이명박 정부 때 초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기도 했고요. 아버지 고향인 충청남도 서산이고요. 한국전쟁 때 부모가 전라북도 전주로 피난하던 시절 전라북도 완주에서 유인촌을 낳고, 이처럼 전라북도 완주에서 출생해 지난날 한때 충청남도 서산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고 이후에는 서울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와 재학 중이던 천구백칠십일 년 연극배우가 되면서 연극계에 데뷔를 했죠. 특히 티비 드라마 야망의 세월은 샐러리맨 신화 이명박을 모티브로 한 드라마였는데, 이 드라마에서 유인촌은 주인공 박형섭 역을 맡았죠. 이것을 계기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배우 최불암과 함께 민주자유당 국회의원 이명박과 친분을 맺게 되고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으로 임명되는 아주 어, 이상한 인연관계였다고 합니다. 이때 장관되고 많은 연예인들이 기대를 했습니다마는 연예계나 문화계에서 크던 공적은 쌓지 못하고 그분들에게 원한만 많이 샀다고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소식이 간단합니다. 큰 사고나 큰 문제나 태어나신 분이나 또 유명한 분이 기일을 맞는 날도 아닙니다. 편안한 하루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남은 시간 편안하고 안정되고 아주 마음 편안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미야. 그 짧은 시간에도 인사하고 여러분, 여러분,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고 이렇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배꼽 인사. 네.